네, 이번 영상은 우리 수행평가를 대비해서 제국주의 부분을 교과서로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어렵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정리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같이 영상 보면서 밑줄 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어디부터 같이 볼 거냐면 교과서 153쪽입니다. 자, 153쪽 같이 보면서 밑줄 쳐 보도록 할게요. 페이지 153입니다. 자, 153의 그 질문 제목부터 보면 제국주의 열강의 침략이 시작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제국주의의 등장부터 우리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줄 보시면요. 19세기 후반 서양에서는 밑줄 산업화가 빠르게 진행되었다. 밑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화가 빠르게 진행되었다. 자, 그러면 19세기 서양에서 산업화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었던 배경은 당연히 얘들아 말기운표 하시고요. 어떤 사건 이후에, 무엇 이후에 산업화가 빠르게 진행됐을까? 어떤 사건 이후에? 당연히 우리가 이 제국주의 배우기 직전에 배웠던 네, 산업혁명 이후에요. 그래서 산업혁명 이후에 산업화가 빠르게 진행되었다. 결국 이 제국주의는 산업혁명이랑 밀접한 관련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산업혁명 이후 산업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밑줄 자본주의가 발전하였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본주의가 발전하면서 다음 줄입니다. 서양의 열강들은 밑줄 자국의 산업 발전을 위해서, 즉 경제적인 발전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했냐면 첫 번째 A, 값싼 원료 공급지를 필요로 했대요. 값싼 원료 공급지. 싼 값에 원료를 떼어와야 됐다고. 됐어? 그렇게 원료를 투입해서 만들어진 상품. 두 번째 B, 이렇게 만들어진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상품 판매 시장을 필요로 했다. 이게 바로 이 산업화의 영향으로 나타난 필요성이었습니다. 산업 발전을 위해서는요, 반드시 A, 값싼 원료 공급지가 필요로 했고요. B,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상품 판매 시장이 필요했다라고 하는 거지. 자, 이 두 가지를 위해서 무엇을 개척하기 시작했다? 바로 식민지를 만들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 식민지가 필요했다. 결국 아랫줄로 내려갈게요. 이 과정에서 이들은, 즉 서구 열강입니다. 서양 열강들은, 서양 열강은 밑줄 강력한 군사력과 그리고 강력한 경제력을 앞세워 힘을 내세워서 밑줄 약소국, 약한 나라를 침략하고 식민지로 삼기 시작했다고요. 자, 이러한 팽창 정책을 우리는 제국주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 제국주의의 본질은, 아이고, 제국주의의 본질은 침략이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다른 나라를 침략하는 정책이 제국주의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부터 조금 묶어볼 건데요. 단락을 위에서부터 세 번째 줄까지는 묶어서 우리 이거 프린트에서는 제국주의의 등장 배경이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이 제국주의라는 정책이 시작이 됐을까? 제국주의의 등장 배경에 대해서 먼저 읽어봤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두 줄은 제국주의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제국주의가 등장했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배경과 개념을 봤으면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진짜 중요한 사회 진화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밑에서부터 네 번째 줄입니다. 제국주의 국가들은 밑줄 약소국이 강대국의 지배를 받는 것이 당연하다. 약한 나라가 강한 나라의 지배를 받는 것은 당연하다고요. 이건 당연한 거야. 나쁜 게 아니야 라고 주장하는 사회 진화론을 주장하였다. 그리고 이 사회 진화론이 당연히 제국주의 정책을 뒷받침했겠지. 자, 더 나아가 사회 진화론은 이런 지배가 당연한 것뿐만 아니라 이 아시아나 아프리카의 민족이 밑줄 미개하대요. 아직 발전이 덜 됐대. 그래서 이들을 식민지로 삼아서 문명화하는 것, 즉 이들을 미개한 아시아나 아프리카를 미개하기 때문에 누구의 식민지? 유럽의 식민지로 삼아서, 우리의 식민지로 삼아서 문명 세계로 이끄는 것이 자신들의 밑줄 의무라고요. 너희를 발전시키는 것이 우리들의, 유럽인들의 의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냥 지들이 하는 거면서 자신들의 의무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더 나아가 식민지인들에게 베푸는 은혜다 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아랫줄 식민지 침략을 정당화하였다. 묶어볼게요. 위에서 아래 맨 네 줄을 묶고 우린 이걸 사회 진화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들아, 명칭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사회 진화론이라는 명칭을 꼭 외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사회 진화론이 어떤 측면에서 문제점이 있는지, 어떤 논리적인 허점을 가지고 있는지 미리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153쪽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장 넘어가시면 첫 번째 제국주의 열강의 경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줄부터 볼게요. 자, 교통과 통신이 발달하면서 밑줄 제국주의 국가들끼리, 제국주의 국가 간의 식민지 획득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다고요. 누가 누가 더 많은 땅을 차지하는가, 즉 땅 따먹기가 치열해졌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됐어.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식민지를 가지고 있는 것이 각국에게 이득이 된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치열하게 식민지 획득 경쟁을 벌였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우리는 이 식민지 획득 경쟁이 주로 아시아와 그리고 아프리카로 뻗어나갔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조금 더 중요한 내용이 아프리카예요. 그래서 아프리카 먼저 볼게요. 아프리카는 다음 장입니다. 자, 다음 장으로 넘겨보시면 155쪽입니다. 자, 155쪽 보도록 할게요. 155쪽. 첫 번째 줄 보시면 19세기 중반 이후 리빙스톤과 스탠리 모두 사람 이름입니다. 이 사람들 모두 탐험가였는데요. 이 사람들의 활동으로 위에서부터 두 번째 줄 아프리카에 막대한 지하자원이 매장되어 있더라. 숨어 있더라 라는 것이 알려졌어요. 자, 그러면 얘들아, 매장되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가져와야지. 가져와야지. 그래서 아프리카에 대한 아랫줄 본격적인 침략이 시작되었다고요. 이런 점들이 알려지면서 야, 아프리카가 완전 기회의 땅이래. 아프리카를 차지하면 그 많은 지하 자원을 우리가 먹을 수 있을 거야 라는 것이 알려지게 되면서 아프리카에 대한 본격적인 침략이 시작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구들의? 서구 열강이요. 서양 유럽 국가들의. 유럽 국가들의 본격적인 침략이 시작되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프린트에서 이미 봤던 내용인데 얘들아, 지금부터 프린트에서는 얘기하지 않았던 한 가지의 내용을 정리를 할 거예요. 자, 그게 뭐냐면 다음 문장 볼게요. 제국주의 열강은 1884년에 벨기에 콩고 사유지 선언을 계기로 밑줄 베를린 회의 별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를린 회의 별표. 자, 이 베를린 회의에서 당연히 회의를 연 거야. 자, 어떤 내용에 대해서 회의를 열었냐면 아랫줄 아프리카를 분할하는 원칙에 대해서 합의를 했대요. 자, 베를린이라는 곳에서, 자, 베를린은 지명이 어디야? 독일입니다. 독일의 중요한 곳이죠. 그래서 독일의 베를린에서 서양 국가들이, 유럽 국가들이 모였어. 그래서 회의를 열었대요. 그리고 그 회의에서 아프리카를 어떻게 분할할까, 즉 어떻게 우리가 나눠 가질까, 어떻게 차지할까에 대해서 회의를 한 거야. 이 넓은 아프리카 엄청 크잖아요. 이 큰 대륙을 우리가 어떻게 쪼갤까, 어떻게 나눠 가질까에 대해서 회의하고 합의를 했대요. 자, 그럼 어떤 내용으로 합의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옆으로 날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를린 회의에 대한 날개 설명이 있는데요. 위에서부터 되게 간단한 결론이 나와요. 위에서부터 두 번째 줄 보도록 할게요. 아프리카를 쪼개는 원칙, 아프리카를 분할하는 원칙의 제1원칙은 바로 밑줄 먼저 점령하는 겁니다. 즉 누가 먼저 침을 바르는가, 누가 먼저 찜꽁하는가가 바로 중요한 그거 중요한 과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점령해서 지배권을 획득한 나라에게 선점권, 먼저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이게 바로 베를린 회의의 결정입니다. 말 그대로 누가 먼저 점령하는가, 누가 먼저 그 땅에 도착하는가가 바로 이 베를린 회의에서 결정된 아프리카 분할의 원칙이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여기다 적어본다면 결국 누가 누가 더 먼저 도착해서 이곳을 점령하는가가 아프리카를 분할하는, 즉 아프리카를 나눠 갖는 원칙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아무도 말리지 않아요. 아야, 그래도 아프리카를 식민 지배하는 건 너무하지. 그 누구도 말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그렇다면 내가 더 빨리, 내가 더 빨리, 내가 더 많이 차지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겠지. 당연히 얘들아 중요합니다. 이 베를린 회의의 영향으로 당연히 제국주의 열강의 침략이 그래서 더 빨라졌겠어? 아니면 더 천천히 이루어졌겠어? 더 빨라졌겠지. 침략이 더욱 가속화되었다고요. 완전 악셀을, 풀악셀을 밟는 겁니다. 그래서 제국주의 열강의 침략이 더욱 가속화되었다고요. 왜? 빨리빨리 먼저 점령해야 되니까. 먼저 침 발라야 되니까. 됐어. 그래서 제국주의 열강의 침략이 더욱 가속화되었다. 더욱더 빨라졌다. 속도 up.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어. 자, 그런 내용이 본문에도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베를린 회의에서 아프리카 분할의 원칙에 대해서 합의했다고요. 먼저 갖게 되는 사람, 먼저 지배권을 행사하는 나라가 가져가는 걸로 원칙에 합의해서, 자, 이를 통해서 열강의 아프리카 분할이 공식화되어 아랫줄 식민지 획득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다고요. 빨리 더 많이 차지하기 위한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됐죠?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나머지 내용들은 프린트에서 이미 했던 내용이니까 빠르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영국부터 보도록 할게요. 영국은 그때 프린트에서도 했는데요. 이집트의 카이로가 시작점입니다. 여기가 이제 시작점. 이집트의 카이로 시작. 그리고 남쪽에 남아프리카 연방의 케이프타운이 있습니다. 자, 이 둘을 하나로 연결하는 밑줄 아프리카 종단 정책을 추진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아프리카에서의 정책은 종단 정책입니다. 반대로 프랑스는 방향을 반대로 하죠. 자, 프랑스는 밑줄 아프리카의 식민지를 동서로 연결하는 밑줄 횡단 정책을 펼쳤다. 한 놈은 세로로, 한 놈은 가로로 지나갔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 아랫줄 이렇게 한쪽은 세로로 다른 한쪽은 가로로 지나가다 보면 반드시 한 번은 충돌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충돌 지점이 바로 파쇼다였어요.
그래서 영국과 프랑스는 파쇼다에서 충돌하였으나 밑줄 프랑스의 양보로 마무리되었다. 이게 바로 파쇼다 사건이다라고 하는 거. 됐어. 여기까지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결국 이 식민지를 차지하는 과정에서 곳곳에서 충돌, 군사적인 충돌이 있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더 중요한 건 다음 줄부터 보도록 할게요. 19세기 후반에는 독일 그리고 이탈리아 밑줄 쳐볼까요? 자, 독일과 이탈리아 모두 다 이 식민지 경쟁에 늦게 참여한 국가들입니다. 늦게 참여했어요. 우리가 이걸 후발주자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너무 늦게 이 관심이 생긴 거야. 이 식민지를 차지하는 거에 있어서 독일, 특히 독일이 되게 늦게 참여하게 돼요. 그래서 독일과 이탈리아가 식민지 쟁탈전에 나섰대요. 언제? 19세기 후반에 남들보다 훨씬 더 늦게. 자, 그러다 보니 늦게 참여하면서 나타나는 문제가 뭐냐면 이미 남의 땅이야. 이미 선점을 했어. 다른 나라가. 이미 선점을 했는데 그 선점한 땅을 자꾸만 가져오려고 하면서 갈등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자, 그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독일은 모로코를 둘러싸고 프랑스와 대립하였다라고 되어 있어. 이 모로코는요, 어디에 있는 땅이냐면 여기에 있는 땅이 모로코거든요. 여기가 이제 모로코 땅인데 이 모로코는 원래 누가 먼저 선점을 해놨냐면 자, 프랑스가 먼저 선점을 해놨습니다. 내가 차지할 거야. 자, 프랑스가 이제 모로코를 조금만 있으면 완전히 먹을 수 있는 정말 절체절명의 시간이었는데 이 프랑스가 딱 먹으려는 그 순간 독일이 싹 끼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늦게 참여했기 때문에 남의 땅으로 지금 넘어가려는 그 모로코를 가져오려고 하는 거지. 그러면서 독일과 프랑스의 사이가 매우 안 좋아집니다. 대립하게 되었다고요. 됐어. 결국 얘네는 이걸로 사이가 완전 틀어지게 되고요. 나중에 1차 세계대전에 넘어가서도 얘네 둘은 부딪히게 됩니다. 됐어. 자, 이러한 제국주의 국가들의 침략으로 아프리카에서는 라이베리아 그리고 에티오피아를 제외한 대부분이 열강의 식민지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정말 이 식민지 획득 경쟁을 하는 과정에서 곳곳에서 충돌이 있었구나. 마치 요 파쇼다 사건처럼. 됐어. 마치 이 모로코에서의 충돌처럼 얘네가 곳곳에서 충돌을 했고 결국 그 결과값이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된 제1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지게 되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는 이제 아프리카 분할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다시 앞장으로 돌아가면 아시아의 분할이 있습니다. 근데 아시아의 분할은 그냥 다 그냥 내용의 나열이어서 큼직큼직한 것들만 좀 체크를 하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줄에는 이 아시아와 유럽 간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위에서부터 네 번째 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줄 중국 찾으셨나요? 중국? 네.
자, 중국은 땅덩어리가 너무 넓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의 나라가 이 중국을 완전히 지배하는 건 불가능했다라고 얘기했죠. 자, 앞에 줄 보면요. 제국주의 열강은 인구가 많아서, 그쵸? 중국 하면 또 인구가 많죠. 인구가 많아 매력적인 시장이었던 중국에 진출하였다. 그래서 이권을 빼앗고 내정에 간섭하였다. 끊어볼게요. 결국 중국은 완전한 식민지는 아니었지만 우리가 절반 정도, 우리가 이런 반식민지의 상태로 넘어갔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인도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중국만큼이나 크고 인구가 많은 땅이 인도였잖아요. 근데 인도의 식민지는, 인도를 식민 지배한 나라가 바로 영국이었습니다. 사실상 영국의 가장 중요한 핵심과도 같은 식민지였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됐죠? 자, 아래줄 내려오시면 뭐 프랑스는 베트남, 캄보디아 이미 색칠하면서 우리가 봤던 내용들이고요. 네덜란드도 인도네시아 대부분을 식민지로 삼았다 등등등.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요. 나머지 내용들은 프린트로 보는 것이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행평가는 제법 쉽습니다. 1차 수행평가보다 훨씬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셔서 꼭꼭꼭 좋은 성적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